대충 이렇게. 정의역은, 정의역은 어떤 특정 하나의 값이 아니고 얘 빼고 다 하잖아.
네.
쉽게 생각해서 내가 이렇게 x에다 표시해볼게. 얘 빼고 다. 이게 정의역 아니냐?
네.
이게 이게 이, 이 그림상에서. 그러면 치역은 얘 빼고 다. 그렇지 않겠어?
네.
근데 여기서 이랬어. 정, 정의역에서 치역을 뺐더니만 삼일 때, 그 얘기는 정의역 이제 요거 빵꾸난 거 빼고 나머지 다 해서 요 빵꾸난 거를 뺐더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제 x에서 y를 뺀다는 거는 이런 거잖아. 사실은 x에서 y를 뺀다는 거는 x에서 y를 빼는 게 아니야. 정확하게는 x에서 x하고 y의 교집합 부분을 빼는 거지. 정확하게는. 그잖아? x에서 y를 뺀다는 거는 x하고 x에서 둘의 교집합을 뺀 거야. 교집합. 교집합을 뺐더니 여기에 남은 게 뭐가 남냐? 삼뿐이 안 남아. 그러니까 이만큼에서 이걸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돌린 다음에 뺐더니 딱 삼이 남아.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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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서 요거를 뺐더니 요게 남아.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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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치역이 삼이란 얘기야. 아니 y가 삼.
네.
점근선. 헷갈리네요.
아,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아? 봐. 이러잖아. 정의역이 이만큼 있다고 쳐봐 그냥.
네.
이만큼을 뺐어. 그럼 요, 여기 이제 삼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요렇게 여기 꽉 찼다고 쳐봐 그냥. 근데 요거를 뺐어. 그럼 요거만 남잖아. 삼만 남잖아. 딸랑.
네.
그지 않아?
맞아요.
x에서 딱 뺐더니 삼만 남았어. x에 삼만 남, x에 삼만 남았대. 이 y를 다 뺐더니. 그러니까 y가 삼이다 이 얘기야. y가 삼. y가 삼. 점근선에 y가 삼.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반대로 y에서 x, 이 y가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얘를 탁 뺐더니만 빼기 일이 남았대. 그럼 여기 얘가 빵꾸난 게 빼기 일이었다.
네.
그 뜻이야.
아,
그런데 헷갈리겠지. 그렇지. 그런데 헷갈려.
헷갈리긴 해요.
뭔가, 아, 이 빵꾸 때문에 헷갈려.
맞아요.
어?
맞아요.
빵꾸. 원래 이 빵꾸는 여기 안에 없었어. 원래 처음부터.
빠꾸. <laughs>
야, 처음부터 없는 거에서 뭘 빼.
네, 그
야, 잘 봐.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얘네는 처음부터 있잖아. 여기 빵꾸난 건 원래 없던 거야. 원래 여긴 없어. 여긴 원래 없어. 여기서 이제 뭔가를 빼는 거야. 여기 중에서 뭔가를 뺐더니 삼이 남아. 그러니까 생각해봐. 이건 원래 없던 거고, 원래 없던 거야. 이렇게 정의, 점근선, 이렇게, 이렇게 점근선만 표시할게요.
맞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있는데, 여기 빵꾸 났다 붙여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건 원래 없던 거야. 정의역 이거 안 해. 이건 원래 없어. 이건 신경 쓸 게 없어. 정의역은 원래 요거야. 정의역은 요거야. 여기서 얘네들을 뺐더니만, 얘네들을 뺐더니만, 뭔, 요 부분을 안 빼는 거잖아.
네.
자, 이거 해볼까? 이거를 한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여기 딱 겹쳐서 이렇게 봐봐. 야, 여기 하얀 부분에서 노란 부분을 빼면 요게 남지. 여기가 여기 점 하나 남을 거 아니야.
네.
점 하나.
네.
점 하나 남는 게 삼이래잖아. 삼. 그게 뭐야? 이 노란 선이 여기가 삼이었다는 얘기지.
치워.
삼이 하나 남는다 이 얘기야. 어? 와이 삼.
네. 맞아요.
알듯 말듯 할 때까지 고민하세요. <laughs> 알겠죠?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이게 끝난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식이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점근선이 x, 이거니까 x 플러스 일. 맞죠?
네. 아니, 이는 삼,
y가 삼이니까 이게 b가 삼. 맞아요?
A는 삼,
c는 몰라. 그래서 대입해서 풀면 되는 거지.
일 사를 대입. 오.